씨발, 좆됐네.
뭘 해야지 그 tier를 올릴 수 있냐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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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를 해야 되나? 일 tier, 일 tier pick을 하면 좀 이길 수 있으려나? 직스 형 가자. 형만 믿을게.
걱정하지 마.
오케이, 인베 기기. 여기 인베 기. 가자. 가자 가자.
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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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오, 벽풀, 벽풀, 벽풀. 얘 벽풀이야.
뭐래니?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
나이스. 아, 시작이 좋아요. 와, 레넥톤 벽풀 미쳤다. 우씨. 아파요. 아이고, 아파라. 어, 여기. 야. 오. 왑, 왑, 왑. 여기. 어, 아, 이게 안 맞아. 여기. 이런. 아니! 알았으면 됐어. 아, 이게 걸리네. 나이스, 노플. 여기, 임마. 여기! 여기! 어딜 가? 이 녀석아! 아, 좋습니다. 아니, 뭐. 이 녀석, 니 원딜이나 지켜. 원딜 피 없는데, 상팀. 이걸 들어. 이 무식한 녀석. 어이. 직스 좋잖아.
뭐래니?
어, 좋은데?
승리.
우와! 아, 이거 근접머리, 근접머리, 근접머리가 아니고 근접 한 마리만 먹으면 이렙인데. 오케이. 여기! 빵! 아, 너무 아파. 아이고, 맞아버렸네. 그럼 요것도 맞아. 탑 나이스. 어이, shit man! 정글 차이.
당했습니다.
오호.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오면 아파요. 아이 뭐야. 나도 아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요. 빵! 뭐야, 왜 카정가지고 죽었어. 빵! 뭐야 이거. 샤코 있니? 뭐 샤코가 있...
학살 중입니다.
있다고 봐야 되는데 이 정도면? 어! 뻥! 깜짝이야. 여기! 빵! 빵! 나도 뻥. 여기!
제압
아, 좋아요. 어찌 내가 서포신 거 같네 더. 좋아요. 빵. 아이고! 맞은 거 같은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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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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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을
야, 얘가 왜 여기 있어? 아니, 짐승을 누가 풀어놨어? <laughs> 아, 이거 텔 아꼈다가 미드에 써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죠. 어때, 마음에 들어? 산타 형, 이, 이 정도면 할만하지? 가자고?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덧! 덧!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이거 캐틀 덧, 덧 맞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근데 왜 죽었냐, 쟤? 럭스는 왜 죽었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 렌가, 샤코 렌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충분히. 그게 좀 힘드네, 조심하기가. 안 돼! <laughs> 어! 이 괴물 새끼! 오케이, 오케이. 좋아! 대나무 헬리콥터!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 새끼가 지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왕, 좋습니다. 어, 씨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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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오씨. <laughs> 삭제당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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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압되었습니다.
야, 씨. 이게 뭐야?
걱정하지 마. 내가 잡혔다.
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
아, 이 녀석. 준비된 저들로부터. 하하. 야, 직스 좋은데? 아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괜찮은데? 여기. 아, 좋습니다. 여기. 아. 아이고. 여기. 쭉. 나이스. 여기 이 녀석아. 아이고, 아이고. 아, 재밌네 직스. 아니 뭐 성능은 잘 모르겠고 그냥 재밌네 챔피언이. 어, 잠깐만. 어, 어. 어, 오케이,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 어, 어. 아, 이게 안 맞아? 야.
음, 맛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풀코스로. 이 친구 맛집이네.
좋은 밤 되시고요. 잘 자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선생님. 아이, 정신을 못 차리겠지? 히커리 어디 있어 이거? 여기, 요거, 이거잖아 너. 요거잖아. 여기. 아이고, 연기 미쳤다 우리 팀. 아이고. 어. 야, 한 명은 죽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 못 먹었네. 안 맞으면 그만이야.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형 미안해, 형 미안해, 형 미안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식아. 어, 어. 왜 이러세요 진짜.
와우. 아니 모르가나 형 뭐야? 형 진짜 진짜 호감이네. 에이, 이거 팔아버려. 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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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타주고 싶은데 뭐 와드가 없나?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드가 아, 와드 까비. 어, 어, 이거 질거 아니야 뭔가 느낌이 싹 쎄하다. 좋냐? 봐야겠지? 어, 이거 핑, 아, 핑가 두 개 사 그냥. 그래.
새끼 뭐야?
적을 처치.
아, <laughs>
용신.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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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너무 무리했다. 아, 캐틀도 있는데 너무 대놓고 탔다. 어, 네, 미안. 나 때문에 바로까지 먹힌다. 아, 집중해보자. 아, 이거 좀 비상인데 이러면 진짜 조금 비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상대 한번 던졌죠. 어이씨, 너무 아픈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헤카리 한번 따야 돼!
제압.
이 녀석! 그렇지. 근데 천천히, 쫀쫀이, 쫀쫀이, 쫀쫀이 하면 돼요.
아야! 아, 천천히 해보자. 아, 괜찮, 괜찮, 괜찮. 아직 아직 많아. 아직 기회 있어. 아직 아직 아직까지 기회 있어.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더블유! 안돼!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백스 있는데? 괜찮아, 되겠지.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난 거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조짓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리얼 조짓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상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야, 아니! 아니! 강타를 왜 안 써? 야, 아니. 강타 있잖아, 강타. 아, 근데 어뷰징이니?
개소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아. 아, 이건 진짜 뺏겼으면 안 됐어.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아, 진짜?
당했습니다.
다 해줘. 해줘.
트리플 킬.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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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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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마무리.
카릭스 이번에 강타 있으니까, 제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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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야, 이번엔 진짜 먹어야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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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랭, 구랭. 아, 진짜 내려왔다.
포탑을
그래 얘들아. 야, 결과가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이거 <laughs> 이게 아 그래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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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쌌다. Oh yeah, baby.
야, 야, 이 진짜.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